여름 골프의 필수템, 캘러웨이 남성용 아이스백을 소개합니다. 무더운 여름 골프 라운딩, 땀으로 집중력도 떨어지기 쉬운 계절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캘러웨이 남성용 아이스백 C 이사일구팔일영일 블랙 모델입니다. 블랙 컬러의 그라데이션 프린트가 더해져 스타일리시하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소재는 부드럽고 시원함이 오래 유지되며 목, 이마, 손목 등에 대기만 해도 즉시 쿨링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휴대하기도 좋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얼음과 약간의 물을 넣고 뚜껑을 닫기만 하면 오케이. 튼튼한 밀폐력으로 물이 새는 걱정 없습니다. 세련된 캘러웨이 로고와 디자인으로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여름 필수 아이템. 멋과 실용성 모두 챙기고 싶은 골퍼에게 꼭 추천드려요. 올여름 시원하게 플레이하세요.